별다 뻥 안녕하세요. 여기는 별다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무한도전 중국어 회화 시간입니다. 음. 어, 지금까지 중국어 발음편을 공부를 해왔는데요. 여러분께서 발음편을 공부한다고 지루한 그런 느낌을 가지셨을 텐데 그래서 오늘은 그 직접 회화와 관련되는 그 내용 중에서 인사, 인사하기 표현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중국에서는 만날 때와 헤어질 때 어떻게 인사하는지, 그리고 감사에 대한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이번 시간에 함께 배우도록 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중국에서 어 누군가를 만났을 때 안녕? 혹은 안녕하세요라는 표현은 니하오 니하오라고 표현해요. 이 표현은 뭐그 대상이나 그 때와 관계없이 할수 있는 표현이에요. 니하오 네 이렇게 으, 만날 때 인사를 니하오로 표현을 하고요. 헤어질 때 인사는 잘 가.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봐요에 해당하는 인사가 짜이지엔, 再见. 짜이지엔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 만날때 인사, 니하오, 니하오, 헤어질 때 인사, 잘 가. 다음에 봐요에 해당하는 인사, 짜이지엔, 짜이지엔. 짜이지엔이라고 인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알고 있는 사람 간에 나눌 수 있는 인사. 안녕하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에 해당하는 인사. 니 하오마. 니 하오마. 여러분도 한번 천천히 따라 해보실래요? 니 하오마. 라고 표현을 해요. 이 인사에 대한 대답으로 어, 잘 지내요. 당신도 잘 지내죠? 어, 나는 잘 지내. 너는? 여기에 해당하는 인사 표현이, 很好你呢我很好你呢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 볼게요. 안녕하셨어요? 你好嗎?你잘 你好吗? 지내요. 당신은요? 我很好。你呢?我很好。你呢? 네. 이렇게 서로 인사나 안부를 묻는 표현을 배워봤고요. 다음은 그 감사 인사, 감사 인사를 중국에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에 해당하는 표현은 중국에서 시에 시에, 시에 시에라고 표현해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볼까요? 시에시에 시에시에는 시에 시에. 네. 시에 사성으로서 앞에는 사성 뒤에 음절은 경성이에요. 경성 발음은 짧고 가볍게 발음하는 것이 경성 발음의 요령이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었는데 기억이 잘안 나면 영상 그 지난번에 했던 영상을 찾아서 다시 보시면. 경성에 대해서 자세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경성 발음으로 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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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에라고 인사를 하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그 표현을 상대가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응대의 말로 어, 별 말씀을요 감사하기는요에 해당하는 표현이 부커치 부커치예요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자, 부커치 부커치 네, 감사합니다 시에시에 시에. 시에 별말씀을요 부커치 부커치 네, 이렇게 해서 감사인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 눈치 빠르신 분들은 뭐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는데, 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성조에 대해서 배울 때, 삼성 발음은 니, 아, 마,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한다고 배웠는데, 어째서 니하오를 발음할 때는 니 하오라고 발음하지 않고, 니 하오, 니 하오라고 발음할까? 라는 그 의문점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맞아요. 어, 실제로 삼성, 삼성이 나란히 오게 되면 삼성, 삼성 발음을 어, 상당히 삼성, 삼성 발음을 하기가 불편해요. 우리가 언어의 경제성이라는 말도 있는데, 삼성, 삼성이 연이어서 올 때는 앞에 삼성이 이성으로 그 성조 변화를 해요. 이성으로 변화를 해서 발음을 할 때가 훨씬 더 발음하기가 수월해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삼성, 성조의 변화라는 게 있는데, 삼성 뒤에 삼성이 연달아 올 때는 앞에 삼성을 이성으로 발음해 주고, 뒤에 삼성은 그대로 삼성으로 발음을 해 주면 돼요. 음 밑에 예문을 보면은 니 하오는 실제로 성조가 표기되어 있기는 삼성, 삼성으로 표기가 되어 있지만, 읽을 때는 니, 하오 니 하오라고 해서 앞에 삼성을 이성으로 바꿔서 발음을 해요. 이렇게 성조가 변화를 해서 삼성을 이성으로 발음한다고 해서 성조 표기마저 바꿔서 하진 않아요. 성조 표기는 그대로 두고 삼성은 성조 변화를 해서 앞에 성조가 이성으로 바뀐다라고 기억을 하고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얘들이 모두가 삼성 성조가 그죠? 나란히 연이어와서 앞에 성조를 이성으로 고쳐서 읽어야 되는 그런 단어들인데요. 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성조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你好,你好 상당히 발음하는데 불편해요. 이런 불편함을 성조 변화를 해서 읽게 되면 상당히 수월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你好,你好 여러분이 직접 발음해 보시면 성조 변화가 필요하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셰이 쉐이 워 역시 삼성과 삼성이 연이어 와서 앞에 있는 쉐이쉐이가 이성으로 변화를 해서 셰이 쉐이 워로 표현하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이해하다, 알다 라는 뜻을 가진 려지예요. 랴우지에 역시 삼성과 삼성이 연이어 온 단어로서 성조의 변화를 해서 표현을 해보면 랴우지에, 랴우지에 이렇게 발음돼요. 맨 마지막에도 아름답다, 훌륭하다 라는 뜻을 가진 메이하오, 메이하오도 역시 마찬가지로 삼성, 삼성이 나란히 왔지만 읽을 때는 성조가 변해서 앞의 성조를 이성으로 고쳐서 메이하 메이하 이렇게 읽어요. 자, 그러면 삼성 성조로 그 변화를 한 발음. 그 발음으로 예문을 한번 읽어 예시된 단어들을 한번 읽어 볼게요. 여러분께서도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게 한번 따라 읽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읽어 볼게요. 니 하오. 니 하오. 水果.水果.了解.了解.美好.美好. 네, 어때요? 직접 따라해 보시니까 성조를 변화해서 읽으니까 편리하구나 라는 걸 느끼셨죠? 네. 삼성과 삼성이 나란히 올 때는 앞에 삼성이 이성으로 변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삼성과 삼성이 나란히 오는 단어들을 읽을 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만날 때와 헤어질 때 인사 그리고 감사 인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그, 삼성 성조 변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음, 여러분께서도 시간 나실 때마다, 어, 영상을 다시 보기를 해서 복습을 많이 하시면 하신 만큼, 어, 중국어 습득, 어, 중국어를 습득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중국어는 긴 시간을 한번 보고 많은 것 보다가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매일 보는 게 중국어 그 학습 효과가 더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께서도 어 시간을 내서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매일 복습을 하는 습관을 들여보면은 어 자신도 모르게 어 중국어가 이렇게 어 생각보다가 어 효과적으로 습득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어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